시월 이십일 필그림 선교교회 소식을 안내해드립니다. 난민 선교 걷기 대회 Walk with Refugees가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전 열 시 벤손 카운티 파크에서 진행됩니다. 우리 가까이에 찾아온 이웃인 난민들을 살피고 난민 사역의 중요성을 지역사회에 알리기 위한 Walk with Refugees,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난민 선교 걷기 대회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십이월호 매일 성경이 친교실에 마련된 부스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번 가을 묵상할 본문 내용은 디모데전서, 호세아, 아모스, 말라기, 그리고 시편 말씀입니다. 더불어 다음 주 토요일 이십육일 오전 일곱 시에 피엠씨 다목적 룸에서 강인규 목사님을 모시고 큐티 길라잡이가 진행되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과 이민교계를 위한 연합 기도 모임이 십일월 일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피엠씨 글로리홀에서 열립니다. 대한민국의 차별금지법 제정을 막고 동성애 합법화 저지를 위해 뉴저지 지역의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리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기타 교회 소식은 교회 웹사이트 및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필그림 선교교회 소식이었습니다.